니달리 지금 딱 템이 시즌 3 초반 템이에요.
예. 그렇죠.
시즌 3 후반 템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요즘에는 도란을 한 개 안 가고 그냥 와드를 삽니다. 차라리.
음,
왜냐면 한 사람당 최대 박을 수 있는 와드 개수가 3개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와드를 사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근데 진짜 풀템 대 풀템으로 되면 피들을 어떻게, 이게 서폿밖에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퍼플팀에서는 그게 필요해요.
이거 와드 자리가 없어서 못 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진짜 피들 위치를 파악하기 되게 힘들겠네요. 아, 그것 때문에 또 피들을 고른 거 아닙니까, 전략적으로?
그럴 수도 있죠.
이제 대치는 니달리 니가 하고,
네, 대치는 니달리 케이틀린이 하면서 이제 피들이 각을 계속 보는 거죠.
그렇죠. 각을 피들이 계속 보면서 렌즈로, 어우, 아, 진짜 살았네요.
아, 이거 직스 물렸어요. 직스 죽어요. 아, 직스 잘 살았네요, 이거.
창을 맞는다면? 아, 창 문도가 맞아주네요.
이거 이렇게 되면 용 줘야죠. 근데 말파가 무리하는데요. 아, 말파.
어, 말파 잡네요?
말파 그냥 잡고 빠지나요? 유의 빠지나요?
아, 이거 살려줘야지.
이거 살려줘야죠. 말파 살려줘야죠.
니달리가
피들 궁각 보여요? 피들 궁각 보여요? 아, 들어가지 않네요.
아, 500원이야?
네.
말파가?
네, 말파 킬 잘 먹었죠.
아, 말파가 조금 무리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용 먹어도 되는데,
네, 그냥 용 먹어도 됐었는데, 네.
피들이 좀 더 가까이 있어가지고 궁각을 받을 수 있었다면 모르겠는데.
킬에 눈이 멀어.
그렇죠. 저렇게 쓰라고 지금 말파를 넣은 게 아니거든요.
<laughs>
이게 조합에.
네.
피들과 함께 들어가는 그 조합을 보고 말파를 고른 건데.
네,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용 선택 좋지 않아요. 세주아니 궁 돌아왔거든요.
아, 세주아니 궁이 진짜 잘 맞으면 너무너무 무섭거든요.
세주아니 궁 돌아왔고, 상대방은, 네, 피들이 먼저 들어가죠.
어? 피들?
아, 이거 대박 들어갔는데요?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보티오 둘 다 죽고, 세주아니가 아무것도 못 해줬네요.
와. 피들이 궁도 못 써줬네요. 아, 피들한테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피들 대박이네요.
야, 피들 잘. 야, 역시 에이스. 야, 이거 3팀 뭐야? 이게 또 예상이랑 또 달라지네.
아, 피들이 정말 잘 들어갔네요.
피들이 지금 아까부터 계속 잘해주고 있어요.
네.
아, 세주 궁이 살짝 너무 아쉬운데요?
세주가 방금 전에는 보띠오 두 명이랑 갈리면서 아무것도 못 해줄 상황이었고요.
그래도, 아, 뭐, 궁이라도 그냥 한번 날려주는 게. 그래도 어차피 조냐가 있어가지고, 죽을 것 같지도 않고.
아, 그러니까 지금 퍼플팀이 먼저 이니시를 걸면 이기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네, 퍼플팀이 먼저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데 지금 세주아니가 자꾸 궁을 딴 데 날리니까 먼저 이니시를 못 걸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아, 아쉽습니다. 이분 계속 시즌이 잘해 오셨었는데, 오늘, 아, 설마 4팀? 오늘 8강에서 탈락하나요, 설마? 아,
그러니까 한타 계속 중요한 한타가 일어나기 전에 궁을 계속 날려서 방금 전에도 미드에 날린 궁이 방금 전에 그러니까 용 한타 바로 직전까지 안 왔었거든요.
네.
말파 포지션 애매해요. 이거 물립니다. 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궁이 있어서 죽진 않을 것 같아요.
궁이 있어, 이거 역관광 하자 이럴 것 같은데.
네, 근데 궁을 날리는 건 좀 좋지 않죠.
물었어, 그냥 물었어요?
이거 그냥 싸워야 돼요. 네, 그냥 싸우는 거 좋아요.
오!
아, 니달리 창!
우와!
이거 이그나이트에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네.
이그나이트.
이거 피들스틱이 들어가줘야죠.
야, 이그나이트 개꿀이네요.
같이 들어가줘야죠. 아, 같이 들어가줘도 싸워도 되는데요.
쓸 때마다 그냥 킬이 나오네. <laughs> 아니, 말파. 뭐야.
아, 이거 궁, 뻘궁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좋지 않아요.
아, 이거 스턴이 안 걸렸어요, 스턴이.
세주아니 빠지는 게 낫습니다. 이거 지속딜에서 못 이겨요.
피들궁!
피들 궁 들어가고요.
피들궁각 개 좋아!
아, 이거. 아, 이게 세주아니 궁을 정확히 맞추지 못할 거면 안 들어간 게 낫습니다, 이게.
스턴이 3명 다 걸릴 줄 알았는데 슬로우밖에 안 걸렸어요.
방금 전에도 세주아니가 궁을 삑사리 냈는데 그냥 무리해서 들어가다가 다 끊기죠.
점프 짧아가지고. 야.
이거 억제기 나가겠는데요.
근데 계속 짤을 계속 맞아가지고 피들이 되게 없네요.
네.
<laughs>
<laughs> 피들은 피흡하면 되니까요. 아, 지금 케이틀린도 겁나 세거든요, 정말.
세죠.
인피에 라위에 지금 펜덴까지 나와서.
아, 지금 계속 케이틀린이 계속 프리 딜이에요.
네, 케이틀린 계속 프리 딜이에요, 지금.
예, 계속 그 말파랑 피들이 진짜 어그로를 너무 잘 끌어주고 있으니까 계속 상대편을 뒤돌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거리 그 사정거리 긴 케이틀린이 뒤에서 계속 프리 딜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아, 근데 니달리 힐량 진짜 많네. 잘 컸어요, 니달리가.
네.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애니 이거 좋고요. 승천의 부적. 아, 그 이번에 이즈리얼까지 딱 잡아냈으면 억제기 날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네요.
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 퍼플팀이 할만해요.
아, 할만하죠.
아직까지 퍼플팀이 지금 세주아니 궁을 제대로 니달리나 피들스틱 정도 묶어주면서 문도 세주아니가 붙어서 인파이트 하기 시작하면은 퍼플팀이 확실히 이길 수 있는데 여기서 레오나가 잘리면 바로 나가죠.
안 잘리네요. 아, 레오나 왜 이렇게 단단합니까?
아, 다행이네요.
이거
아, 정말 다행이네요.
레오나가 정말 단단해진 것 같아요. 이거 뭐 시즌4에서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단단해요.
네. 템도 밸런스 있게 잘 가셨네요. 뭐 나름대로. 없는 돈에서.
여기서 이제 그거가 갈 것 같은데요. 그 뭐야, CC기 풀어주고 피 채워주는 거 이름 뭐죠?
무슨 보주인데? <laughs> 아, 보주 아닌가?
보조 아닌가요?
그 뭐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갑자기 또 그 기억이 안 나죠?
<laughs> 아, 좀, 네, 어떻게 생긴 것까지 알겠는데.
그렇죠. 어떻게 생긴 건지 알죠.
네.
저는 항상 그거를 FESS 미카엘의 도가니.
<laughs> 네. 네. 어쨌든, 힐 넣어주고 CC기 풀어주는 그것.
도가니죠.
아, 미카엘의 도가니.
미카엘의 도가니를 갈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딱 그 빌드네요.
케이틀린은, 아니, 뭐 이즈리얼은 벌써 수은장식 때부터 갔어요. 이 피들스틱의 공포가 너무 무섭다 이거죠.
네.
공포밖에 없어요. 지금 풀게. 애니 스턴은 뭐 이즈리얼이 먼저 맞을 것 같진 않은데
지금 직스도 수은장식 때 가야 되고요. 그러니까, 네, 한 번 인파이트에서 이기면 돼요. 지금 제 생각에 피들님이 저렇게 하시는 것처럼 저 유령 쪽이나 아니면 상대방 시야 없는 쪽, 이런 쪽에서 레오나 궁과 이제 세주 궁이 동시에 들어가는 거죠.
거기서 레오나 궁이 딱 들어온다면, 저는 레오나 궁이 먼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세주 궁보다.
근데 사실 그러기 좀 힘들거든요.
아, 그 레오나 궁이 진짜 먼저 들어간 그 위에 딱 떨어지면 진짜 무섭거든요.
<laughs> 그러기도 힘들고, 예. 세주 궁이, 아, 네네네.
아, 문도? 문도 잘리나요? 문도는 자르기 힘들죠.
문도 웬만하면 안 죽건데, 이거?
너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문도 왜,
이거 그냥 인파이트 해야죠. 문도가 그냥, 아, 네, 그냥 인파이트 방금 전에 싸우는 게 낫었는데요. 그냥 문도 궁 믿고. 아, 세주아니가 없었네요.
아, 세주아니 없었네요.
세주아니가 없었어.
아, 세주아니 궁이, 아, 세주아니가 모여있을, 뭐야!
아, 세주아니 궁 또 날렸어요. 잠깐만요. 이거 또 피들이 각 재고 있거든요, 지금.
피드 들어갑니다.
더 들어가면 안 돼요. 더 들어가면 안 돼요. 피들 또 각 재고 있어요.
근데 각이 살짝 못 잰 것 같은데? 뭐야!
아, 지금. 피들 궁 쓰죠. 피들 궁 써요. 피들만 보면 돼요. 아, 피들 대박.
야, 피들 대박. 뭐냐?
조냐 있거든요.
와!
아.
와, 피들 딜 보소. 이거 방금
그러니까 지금 피들을 봐야 돼요, 피들.
피들만 딜 아닙니까? 이거 지금 방금 거?
네, 진짜 피들이 녹여버렸어요, 그냥.
아니, 피들 궁 그 장판 위에서 진짜 뭐 이렇게 많이 답니까, 피가?
아, 그러니까 세주 궁을 날렸는데 이렇게 계속 들어가는 건 진짜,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와, 피들 장판 진짜 세네요.
지금 템이 거의 미드 라이너급이거든요.
아니, 그 직스가 진짜 잘 컸는데, 딜을 뭐, 꽂지 못했네, 딜을.
지금 니달리보다 AP가 높아요. <laughs> 피들이.
아. 야, 뭐야. 야, 죽었어, 직스.
피들, 아, 이걸 또 죽으면,
아.
아, 좋지 않네요. 아, 계속 아쉽네요.
아니, 지금도 근데 잘 싸우면 보라팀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지금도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 지금 8,000 골드면은 괜찮습니다.
아, 그러면은 진짜 블루팀이 운영을 정말 잘한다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만해요, 지금. 아, 근데 지금은 사실 블루팀이 운영을, 그러니까 운영도 운영이지만, 퍼플팀 스킬 활용이 너무 아쉽네요, 저 개인적으로.
예. 아, 그 세주의 궁이 정말 이 조합에서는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자꾸 이 스턴이 안 들어가고 슬로우로만 딱 묻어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삑사리가 나면은 그냥 과감히 포기하고 빠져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네.
그 욕심을 자꾸 내다가 자꾸 게임이 점점 점점 기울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급해요, 지금 마음이.
아, 이거 왠지 그 느낌이 이게 자게이 리그니까 이제 계속 세주 궁이 계속 빅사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팀원들이 한타 좀 걸어달라.
네.
계속 이렇게 요구가 들어오니까 세주님이 이제 마음이 급해진 겁니다.
네, 약간 급하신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아, 걸긴 걸어야겠는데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블루팀이 되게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앞뒤로 kiting을 하면서 되게 약을 잘 올리고 있어요.
되게 얄미워요 지금.
네, 얄밉게 잘하고 계세요, 지금.
문도 진짜 시원하게 몸빵 한번 해주고 싶은데 <laughs>
네, 지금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계속 뒤도니까. 오, 이거예요, 이거!
걸어야죠. 지금 그래, 이럴 때 걸어야죠.
직스궁!
여기에 세주 궁 받고요.
이거죠.
그렇죠.
이거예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싸워야죠. 이렇게 싸워야죠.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싸우면 이겨요, 무조건.
100%죠. 이렇게 싸우면. 아, 세주 급한 게 진짜 눈에 보여요. 지금 방금 점멸까지 썼거든요.
네.
지금 아무 스킬도 안 남았는데. 스킬이 아무것도 없는데 점멸을 써요.
<laughs> 이건 밀어야죠. 지금 말파 궁 없고, 니달리, 무서운 건 니달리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도 니달리도 살았, 야.
네, 이거 그냥 다이브에서 다 죽여버리면 돼요. 이거 억제기까지 밀 수 있어요.
야, 세주 궁 한 번 잘 들어가니까 또 이 게임 이렇게 되네요.
억제기까지 밀 수 있어요. 네, 싸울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이 정도 차이면 인파이트 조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아, 이거 바론 가나요? 이거 바론은, 아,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제 살아나는 시간이 조금씩 있으니까.
네, 바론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직스가 또 딜이 엄청 세가지고, 이즈도 잘 못 큰 건 아니고.
네, 순삭할 수 있겠네요.
아, 피들이 아무것도 못하니까 싸움이 안 되네요. 피들이 진짜 세거든요. 아니,
피들이 이렇게 먼저 들어오는데 상당히 약하거든요.
네, 약하죠.
궁각을 못 재다 보니까.
아, 니달리.
이거 도끼 맞았어요. 도끼 맞으면 죽죠?
이거 죽었어요, 이거.
이거 아, 말파 죽었네요.
뭐야, 직스가 죽었네?
오, 아, 그 사이에 니달리 창으로 저격.
참 좋아요. 어떻게 또 그게 딱 맞았나요? <laughs> 직스만 아니었으면 다 살 수 있었을 텐데.
<laughs> 네, 저렇게 몸 큰 애들이 많은데.
어떻게
이거 또 글골 4000 차이로 좁혀졌거든요. 할 수 있어요, 퍼플팀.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몰라요. 이게 지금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먼저 걸면 돼요. 먼저 걸.
지금 이거 보니까 한타를 어떻게 거느냐, 이니시를 어떻게 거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네, 한타 어떻게 거는.
아, 한두 명 정도 뭐 낚여도 없어도, 오, 피들?
아, 이건 좀 오반데요.
좀 무리죠.
이거 오반데요.
이거 좀 무리인데요. 이거 던진 것 같은데.
아, 피들 죽었어요.
니달리까지?
이거 니달리가 잡을 수 있나요? 이즈리얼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이거?
니달리는 안 되는데? 이 던졌네. 어우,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야죠.
아, 이거.
이즈 잡은 거.
네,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제 보타워 막아야죠. 케이틀린 보타워 하드 푸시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이즈가 수론장 식디가 있는데 너무 무리한 거죠, 이거.
네, 무리하셨네요, 방금 전에.
그래도 저 상대편 2차 타워 앞까지 가가지고 이제 그걸 했기 때문에 이제 뭐 큰 피해는 볼 건 아니다.
네네. 손해볼 건 없죠.
이렇기 때문에 잡으면 이득을 볼 수 있고 약간 밑져야 본전 이런 느낌으로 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진짜 이번에 이즈 못 잡았으면 진짜 끔찍하네요.
아, 근데 지금 다들 제 생각에 문도 세주아니가 둘이 그걸 가야 돼요. 그 뭐냐. 갑자기 아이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죠?
뭐 효과가 뭐죠?
그 스펠 쉴드 스펠 막아주는 스펠 쉴드 생기는.
밴시죠?
네, 밴시의 장막. 네.
밴시 괜찮네요.
네, 밴시의 장막 가서 그러면 니달리도 맞고 말파, 그러니까 오밴시 가도 괜찮아요. 지금은 솔직히 진짜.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지금 무서운 거는 진짜 그 창 한 방이랑 피들의 공포 한 번이거든요.
네, 다 막아요, 정말. 다 막거든요. 네, 말파 궁 맞고 피들 공포 맞고, 네, 애니 궁 맞고 다 막을 수 있어요.
아, 밴시,
네, 오밴시 아콘 조합 괜찮거든요, 지금.
아, 콘조합 개꿀이네요.
네, 이거 오밴시 가면 완전 아콘 5마리가 돌아다니기 시작하거든요, 이거. <laughs>
괜찮네요, 밴시. 아, 지금 니달리랑 피들이 무서우니까 지금 그러고 보니까 다 캐틀 빼고 다 AP 데미지라 밴시가 또 마법 정령이 또 쏠쏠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쵸.
밴시 괜찮네요.
네, 막을 수 있죠. 한 방은 막을 수 있죠.
그 한방 스턴 막는 게 진짜 지금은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너무 중요하거든요, 지금.
예. 한방 스턴, 침묵, 공포 이런 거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공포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공포 3초거든요, 3초.
그 수은장 식비가 나왔는데, 이게 또, 우리 자기리그는 그렇게 또 잽싸게 쓰지 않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걸리자마자 내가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데, 뭐 한참 한 1초 정도는 걸려줘요, 이게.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걸리지 않는 밴시가 누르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밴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밴시도 진짜 꿀템이네요, 꿀템. 생각 좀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퍼플팀은 싸우고 싶거든요. 근데 오브젝트가 없어요. 용 30초 남았는데, 이 용 30초 이때 용에서 한번 싸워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이게 가까이 가기가.
아, 근데 퍼플팀은 지금 인파이트 하기를 원해요, 확실히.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노리죠.
문도 노리죠.
지금 문도 노리죠.
여기서 문도가 죽으면? 문도.
문도가 죽는다면?
아, 이거.
궁 써야죠. 왜 궁 아끼죠, 이럴 때?
이거 어떻게 죽여?
다 따라오고 있거든요?
이거 써야지, 써야지.
아, 이거 미드 압박하는데 용이 나오죠.
아, 아쉽네요. 이지가 보세 있는 걸 봤을 거거든요. 더 따라가서 이거 그냥 말파 궁을.
네.
아,
용 나왔죠. 용을 근데 제 생각에 이렇게 그냥 먹어버리지 말고 그냥 싸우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문도 시간 끌러오죠. 너네 욕 먹어라. 내가 시간 끌겠다. 아우, 근데 니들 왜 이렇게 아픕니까? 문도가 저렇게 피가 빠지면.
니달리 정말 아프네요. 아, 니달리 정말 아프네요.
와, 문도가 무슨 3분의 1 피가 빠지네.
아, 이거 문도 죽었어요.
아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말파 뻘궁. 말파,
야야야야야야.
아, 참. 아, 이 사이에 본밀죠. 이거 매우 좋아요.
아,
아, 이거 저 판단 정말 좋네요. 이거 늦게, 문도 때문에 시간 끌리면 억제기까지 나가요. 피들 집 갈 수 있나요? 자, 봤죠. 네. 근데 피들만 갖고는 이거 보타 못 맞거든요.
그래도 피들이 가면은 몰라요.
아, 이거.
피들 궁각만 제대로 들어간다면. 직스는 없거든요, 수은전식비가.
예. 근데 조냐가 있어서 조냐로 한 타이밍 살면 되긴 하는데.
근데 그 동포 걸린 사이에도 조냐가 써집니까? 안 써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 걸린 상태에서 죽어버리죠.
아, 안 써지죠, 안 써지죠.
그냥 30초 되기 전에. 직스 같은 경우에는 죽지 않겠습니까?
네. 직스 정도면 충분히 녹일 수 있죠.
예, 그래서
아, 지금,
진짜 직스는 밴시 가는 게 진짜 좋겠네요. 수은장식비를 사도 어차피 전멸 없으면 뭐 잽싸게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 장판에서 그러네요.
네, 퍼플이, 네. 퍼플이 돈을 역전했죠.
아, 조금 아쉬운데요. 한 번 졌거든요.
지금, 네.
진짜 한타 딱 한 번. 그것도 3명밖에 안 죽었는데 그 이후로 진짜 너무 소극적이게 변했어요.
네. 블루팀이 대치를 해야 되는데, 블루팀은, 그러니까 대치만 하는 게 좋아요. 블루팀은 싸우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 클템이 말한다는 그 쌍날개 조합으로, 아니, 쌍날개를 펼치고 3명이서 미드를 압박하는 그걸 지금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즈랑 문도랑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지금.
<laughs> 그렇죠. 그랬는데 이제 블루팀이 거기에 되게 휘둘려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러니까 뭐 최선이 어디겠습니까?
네, 그쵸. 네.
먹히면 다 그게 최고의 전략이지 않습니까?
그쵸.
인파이트 했다가 진짜 그냥 말파궁 맞고 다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피드궁.
아, 지금 애니피가. 아, 이러면 안 들어가는 게 낫죠, 이거.
뭐야, 점멸까지 쓰고?
이거 말파이트 아닌데요, 이거. 애니 집 가고 있거든요, 지금?
피들? 피들 어딨죠?
피들이 궁을 썼는데, 애니가 집 갔어요, 근데 지금.
피들 어딨어? 그래도 피들이, 아!
아, 근데 피들이 녹이나요?
와, 레오나 궁이 살립니다. 레오나.
아! 이거 문도가 스플릿하고 있었거든요. 방금 4대5였어요. 아, 4대4였어요. 4대4 싸움인데.
4대4였는데 top 빠지고 애니 빠진 건데. 아, 그래도.
아, 방금 전에는 이즈리얼 케이틀린이 프리 딜을 했는데 케이틀린이 더 세네요, 지금. 훨씬 셉니다.
아, 근데 진짜 그 피들이 무슨 3명을 마크한 거예요, 이게 지금.
네, 3명이 마크를 했어요.
그래, 뭐야!
아, 참! 아! 이거 꽤 게임 끝나겠는데요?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게임 끝났어요, 이거.
지금 애니가 문도 지금 못 가게 해야죠?
네, 애니 지금 지금 문도가 이러고 있을 때 아니죠, 지금. 끝나요, 게임?
아니, 레오나 하나 때문에 이거 지금 못 하나요? 36초 남은 직스?
아니죠. 미니언 기다리면 되죠. 미니언 기다리면 되죠, 이거.
쌍둥이도 하나 나가고, 문도 지금 못 가게 해야죠?
아, 이거 문도 텔포.
텔포를, 점멸, 점멸!
네, 텔포.
점멸 쓰고!
아, 근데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애니 티버를.
이거 끝나겠는데요. 아, 잠시만요.
아, 뭐야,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문도로 못 막겠는데?
니달리 예, 레오나 물어야죠. 계속 물어야 돼요, 그냥 집요하게.
근데 끝날 것 같은데?
아, 근데 끝났네요, 이거.
끝났네요.
아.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끝납니까, 이 경기가.
아.
이지가 그게 창 한 대로.
박빙의 승부. 아, 니달리님이 창을 정말 잘 던지셨고, 피들스틱이 동시에 3명을 마크하면서,
아. 야, 피들이 진짜 이번 판은 피들이 많은 걸 해줬습니다.
네, 정말 피들이 많은 걸 해줬네요.
와. 이게 마지막 한타 때 3명이 마크를 해줬는데도 못 이기나 했는데,
아, 개인적으로는 정말 그 직스가, 네,
와.
직스가 방템을 좀 가서, 아, 제가 밴시 하나만 갔어도 사실 직스가 굉장히 빨리 녹아버렸거든요.
아, 직스가, 이거 보세요.
네, 딜을 정말 스킬 쿨 한 번
직스가 그렇게 딜을 많이 넣지 못했어요. 33,000. 직스가 이런 캐릭이 아니거든요.
네, 직스가 스킬 쿨 한 번 돌리고 죽었어요, 그냥. 네.
이게 직스는 계속 살아남아가지고 멀리서 계속 던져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쵸, 예. 네, 계속 평짤 계속 날려주면서 Q 계속 날리고 해야 되는데, 와, 피들스틱님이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피들이 진짜, 피들님이 진짜 이즈, 레오나, 직스까지 다 그냥 하니까, 아우, 진짜, 야, 재밌습니다.
네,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기가 막힌 경기였네요.
받은 피해량만 딱 보고 다음 경기로. 역시 문도 세주아니가 피해를 많이 받았죠. 아니, 말파이트보다 피들이 받은 피해량이 더 많아요.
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 문도님도 아쉬운 게, 미드에서 한 4대4 한타 싸움이 일어났는데 거기서 안 가고 스플릿을 하고 있는 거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아했어요.
네. 아, 그게 너무 아쉬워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싸움은 지면은 게임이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지면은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스플릿을 하고 있으면은 어떻게 하든 간에 아군이 무조건 손해예요. 그래서 이겨도 손해고 져도 손해고.
그러니까요. 아, 이게 아쉽네요. 아, 그 문도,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겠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희도 뭐 거기서 끝날 거라고는.